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설토익TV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가워요.
저는 해커스학원 종로 캠퍼스 위리 캠프엔전 전설토익의 전 이장이고요.
저는 LC를 담당하고 있는 에리카 설이에요. 네.
퀴즈 드릴게요. 저희 이름이 전설토익인데요. 왠지 아세요?
퀴즈를 맞추시는 분들, 여러분 이거에 대한 정답을 아시면 댓글을 써주세요. 그러면 어떤 선물?
아메리카노 쏩니다.
정답을 맞추시는 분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근데 그것만 하면 재미없죠. 그래서 위트 있는 오답에도 똑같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쏘도록 할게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 구독자 여러분, 우리 지금부터 약간 불편한 핵폭의 시간.
핵폭 question? 지금 RC, LC 토익 공부하려고 했는데 책만 사고 아직 챕터 1 계속 보고 계시나요?
혹시 파트 1만 맨날 풀고 있는 건 아니시죠?
학원 등록했죠? 책 샀죠? 그리고 계속 챕터 1 학원 등록한 거를 뿌듯함만 있으신가요?
그냥 열심히 해커스만 다니면 점수는 오르겠지라고 안일하게 생각하시는 건 아니겠죠?
학원 다니긴 해요. 그런데 와서 수업만 열심히 듣고 집에 가면 숙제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시험 아직 신청 안 한 거 아니죠? 자, 지금부터 저희가 해결해 드릴게요. 그렇게 공부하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먼저 여러분이 원하는 지금 현재 상태와 목표 점수가 있을 거예요.
자, 500점대거나 600점대이신 분들은요, 이게 가장 중요하면서도 어려운 부분인데요. 여러분 공부하시는 총 시간의 절반 이상을 어휘 외우는데, 즉 우리 노랭이 책 외우는데 시간을 투자해 주셔야 합니다.
VOCA. 토익 시작을 하려면 일단 단어를 알아야죠.
공부하시는데 어휘를 공부하지 않고 접근한다?
선생님이 나눠주는 VOCA, 해커스 교재 VOCA, 노랭이 VOCA, 무슨 VOCA든 일단은 LC, RC 모두 다 어휘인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이 공부하고자 하는 그 총 시간의 절반 또는 그 이상을 어휘 암기하는데 최대한 투자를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해커스 VOCA에서 좀 팁을 드리자면, 물론 단어들이 있잖아요. 단어 외우시면서 한글 뜻 보실 텐데 그 아래를 보면 예문이 있어요. 그 예문을 봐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그 문장이 그대로 LC에 나오는 문장, RC에 나오는 문장으로 쓰이거든요.
맞아요. 문장 안에서.
어휘가 되어 있지 않으면 저희가 아무리 스킬을 가르쳐 드려도 여러분이 소화를 해낼 수가 없어요.
RC도 마찬가지예요. 독해 해야 되는데 문법 풀어야 되는데 뭐 단어 몇 개밖에 모르고 전혀 안 되죠. RC도 VOCA가 제일 중요한데요. 여기서 VOCA 암기 팁. 내가 문장 뽀개기를 하십시오. 그게 곧 RC의 문법이 8, 7 독해로 연장됩니다.
아하.
꼼꼼하게 문장 뽀개고요. 근데 학생들 잘 보면 다 주어 동사만 끄죠. 뒤에 목적어, 보어, 전치사, 접속사, 컴마 다 활용하면 좋습니다. 저는 일단 문장 뽀개기, 게다가 어휘 확장, 문장 확장, 문장 길어져야 돼요.
아. 네. 아, 길어지는 거 이해하는 연습.
그리고 단어도 수준 있게 조금 더 외우셔야 되겠고 여기다 하나 더 시간 관리해야죠.
아, 그렇죠. 스피드 있게 해줘야죠.
네, LC 어때요?
자, 저는 여기서 내용을 받아다가요.
리딩에서 나오는 내용을 먼저 일단 읽는 거 맞아요. 우리 LC의 script을 리딩처럼 읽어주는데 그걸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읽으신 그 LC script이요. 그 부분을 보면서 듣는 과정을 좀 많이 늘려주셔야 돼요. 즉, 나 리딩으로는 분명히 아는 단어인데 귀로 못 알아듣는 단어가 꽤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단어가 이렇게 발음이 되는구나를 보면서 들어주셔야 그 실력이 높아지겠죠.
제가 예전에 영어 교육학 전공하면서 실험 논문 썼는데요. 단어는 meaningful하게 문장에서 외워야 오래 기억에 남는데요. 그래서 voca 중요합니다만 문장 뽀개면서 해석하면서 한다. 그래서 문장 뽀개기, voca, 해석 이렇게 기초 단계 가집시다.